자연산 광어를 포 떠서 보내드립니다. 집에서 썰어 드세요. 양식 전복이 굉장히 저렴하고요. 계속 좀 바지락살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보성뻘락지하고 무안뻘락지 나눠가지고 저희는 판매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완도사입니다. 백미 알베기 참조기입니다. 암컷은 알이 들어가 있고 수컷은 알이 없습니다. 알베기 참조기는 좀 더 무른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알베기 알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시고요. 백육십 미 참조기입니다. 한 상자에 백육십 마리씩 들어가 있고 가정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사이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고요. 백미 파조기입니다. 백미 파조기는 이렇게 상처가 난 것을 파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, 완도사입니다. 오늘 저희가 간재미를 경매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맛있는 간재미 찜해 드셔도 되고요. 어, 초무침 해 드셔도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. 싱싱한 가자미, 간재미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연락주세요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, 완도사입니다. 오늘 저희가 바라가자미를 경매를 받았습니다. 이게 좀 작은 사이즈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랑 좀 더 큰 것도 있고요. 아주 작은 것도 있고 크고 작은 게 섞여 있는 걸 바라가자미라고 합니다. 튀겨 드시면 정말 맛이 좋고요. 그 다음에 한 상자에 스무 마리가 들어가 있는 이십 미 가자미도 저희가 경매를 받았습니다. 센치 재봐드리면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보시면은 사이즈 괜찮기 때문에 한 상자에 스무 마리짜리도 원하시면 바라가자미 선택이랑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맛있는 가자미 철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 데려가세요. 안녕하세요, 완도사입니다. 저희가 오늘 싱싱한 어, 고시삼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. 어, 지금 한 마리 제가 한번 센치를 재봐드리면 어, 지금 끝에서 끝까지 재면 한 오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. 어, 다 똑같진 않을 거예요. 생물이기 때문에 그래도 대부분 비슷한 사이즈로 이루어질 것 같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십 센티미터 전후입니다. 그래서 싱싱한 고시삼치, 어, 고등어보다 훨씬 더 맛이 좋고 싱싱합니다. 맛있는 삼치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데려가세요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, 완도사입니다. 오늘 저희가 삼 상자에 삼십 마리가 들어가 있는 삼십 미 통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. 삼십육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안에는 좀 더 작은 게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. 생물이기 때문에 윗단이 좀 더 크고요. 아랫단이 약간 더 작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맛있는 통치 말리시거나 지리탕 끓여 드셔도 좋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 얼른 데려가세요. 감사합니다.
부세 보리굴비는 중국산, 추젓하고 육젓 같은 경우는 국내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멸치액젓하고 까나리스 다 국내산이고요. 멸치젓도 국내산입니다. 그 다음에 통멍게는 통영산이고 양식이고요. 자연산 해삼입니다. 썰어서 드시면 맛있고요. 뿔소라입니다. 뿔소라도 자연산이고요. 반건조 코다리는 러시아산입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